이번 시간에는 너비아니구이를 하겠습니다. 재료는 소고기, 배, 파, 마늘, 잣 필요하고요. 식용유, 통깨, 설탕, 간장, 참기름, 후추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선 처음에 보시면은 파, 마늘 먼저 다질게요. 그래서 마늘은 칼등 이용하셔서 파도 마찬가지로 곱게 다져서 양념에 넣을 거예요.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배는 색 변하는 거 방지하기 설탕물에 담가놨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강판에 갈아주실 거예요. 그래서 강판에 갈아서 즙을 양념에 넣을 겁니다. 하시고 즙은 거즈 준비하셔서 거즈에서 짜서 준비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하시고 고명으로 올라가는 잣은 뭐 에이포 용지 나올 수도 있는데요. 키친타올 위에 올리신 다음에 칼 등으로 눌러서 곱게 다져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고기는 사 곱하기 육 사이즈 맞추셔갖고 두께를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할 건데요. 우선 재단을 먼저 하지 마시고 기름기 제거하시고 썰어주신 다음에 포 뜨신 다음에 재단을 할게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총 여섯 장 만들어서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칼 등으로 두들겨서 치고 나서 사 곱하기 오 센티미터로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모양이 조금 모양이 안 맞게 되면은 짜투리 부분 고기 다져가지고 모양을 맞춰주세요. 재단해 주시고요. 그래서 여섯 개 재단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섯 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불고기 양념 하겠습니다. 간장 하나 하시고요. 네, 간장에 반 설탕 넣으시고 깨소금, 참기름, 후추, 파, 마늘 하시고 아까 전에 준비했던 배즙은 간장과 동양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. 고기에 앞뒤로 양념을 잘 묻혀서 재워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거 두 가지 시험이 나오시면 요거 재워서 놓고 다른 거 다 하신 다음에 석쇠에 구워서 마지막에 구워서 제출하시면 됩니다. 석쇠 달궈주시고요. 식용유 준비하셔서 한번 깨끗하게 닦아주고 달라붙지 않게끔 기름으로 코팅 해주세요. 하신 다음에 앞뒤로 구워주시는데 고기가 완전히 익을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. 한번 살짝 식은 후에 완성 접시에 담고 그 다음에 조명으로 잣을 올리겠습니다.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른 손으로 가운데 부분 일자로 잣을 올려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너비아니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